응?
48부터.
우선 38번 이거 질문이 와가지고 38번 한번 같이 보고. 다음 그림과 같이 넓이가 있대. 유리수 AB에 대해서 AB를 곱하라는데 넓이를 구하래. 넓이. 야, 그러면 요거 따로 요거 따로 곱해야 되는 거 맞아? 더해야 되지? 사각형을 한 번에 구할 수는 없잖아. 지금 찌그러져 있으니까. 그럼 여기 힌트야. 여기 몇 도? 45도. 그럼 45도면 무조건 이등변. 그럼 여기 4면 여기가 4고, 여기 길이가 몇이야? 4루트 2겠지? 이렇게. 야, 그 다음에 여기가 30도래. 그럼 봐봐. 여기가 30도야. 근데 여기를 잘 봐. 여기를 너네가 이거 왜 틀렸냐? 여기 직각이라고 생각해서 틀린 거 아니야? 직각 절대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 밑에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가 직각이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됐고, <clears throat> 요 삼각형은 변, 변 사이각인 이걸로 해야 돼. 2분의 1에 변의 길이, 변의 길이 사인 사이각 30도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지 돼. 이렇게. 가나. 아마 너가 여기 수직이라고 생각해서 틀린 거 아닐까? 그지? 그럼 사인 30도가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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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면 6루트 2고 여기는 이렇게 하면 8이겠네. 그럼 유리수는 8하고 6이니까 둘이 곱하면 6, 8에 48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3개짜리 넘어가자. 43번부터 할게. 그래서 3개짜리부터 우선 그 오답부터 하고, 그리고 3개짜리 쭉 풀어와봐. 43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자, AC가 6이야. sin A 값이랑 sin C 값이 같대. 야, sin A는 뭐야? sin A는 빗변분의 높이. 맞아? 잘 봐. 빗변분의 높이랑 C는 뭐야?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두 개가 같다는 건 이 두 개의 길이가 뭐하다? 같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네. 그 말은 A랑 C의 값이 같다. 야, 그러면 같으면 몇 도? 자, 당연히 45도겠지? 그럼 AB의 길이는 1대 1대 루트이니까 루트 2분의 6이 돼야 될 거야. 그러면 3루트 2가 되겠네. 이렇게. 괜찮지? 어.
네.
<laughs> 자, 44번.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림과 같이 A가 직각삼각형이래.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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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대. 자, 마찬가지로 탄젠트에 대한 값이 주어져 있고 X와 Y에 대해서 삼각비를 구하래. 그럼 첫 번째로 자, 탄젠트 X가 2분의 루트 2야. 그러면 여기가 X잖아, 여기가. 잘 봐. 여기 좀 확대해야겠다. 확대하면 이건 생각보다 할만해, 요거. 봐봐. <clears throat> 잘 보인다. 여기가 x잖아. 그럼 여기가 90-x. 그지? 그럼 요게 90도지. 그럼 얘가 90-x에 90이니까 여기 x야. 괜찮아? 야, 그럼 당연히 여기도 90이니까 얘가 y니까 얘도 y겠지? 이렇게. 그런 걸 다 찾아야 돼. 그럼 당연히 잘 봐. 요 삼각형 있지? 요 삼각형. 요 삼각형에도 x 더하기 y가 90이니까 여기도 y네. 이렇게. 그래서 찾아놓고 이 x 하나 가지고 길이를 다 찾아야 돼. 탄젠트 x가 2분의 루트 2야. 야, 탄젠트 x는 6분의 밑변분의 높이가 2분의 루트 2래. 그럼 여기 뭐여야 돼? 6분의 something이 2분의 루트 2야. 그럼 여기 3배니까 여기도 3배여야 되지? 다 했어, 지우?
네.
잠깐만. 그럼 3루트 2겠지. 너무 고생했다. 조심히 가고.
네.
자, 괜찮니? 야, 그럼 여기가 3루트야. 그럼 여긴 누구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6, 6에 36, 3, 3은 9, 9, 2, 18. 요게 루트 되겠지? 그럼 얘, 잘 가. 6, 8, 4, 3, 4, 5. 54. 루트 54야. 그럼 얘가 27, 3, 9, 27이니까 3루트 9, 3, 3, 9, 6. 3루트 6이겠네. 괜찮니? 다 찾을 수 있지, 그러면? 자, 봐봐. 그러면 이제 뭐 찾으라고 했냐면, 뭐야, 다 끝났네. sin x 뭐야? 빗변분의 높이. 3루트 6분의 3루트 2. 얘 곱하기 3 더하기 루트 6에 탄젠트 y는 밑변분의 높이. 여기가 각이니까. 그러니까 3루트 2분의 누구? 6. 요거 계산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 루트 6분의 3 루트 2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니까 루트 2분의 2 루트 6. 유리화하자. 유리화하면 2분의 루트 12, 루트 6 루트 6이니까 유리화하면 루트 12, 2분의 3. 뭐야, 틀렸는데?
뭐야?
그러니까 뭐야?
저 선생님, 아니요.
응?
제대로 구한 게 맞나? 답이 제가 2번이죠.
2번이야, 2번.
어, 맞았네.
여기 3루트 6 맞는데? 얘 3루트 2 맞는데? 탄젠트 y가 이거 되는구나. 2, 2, 6, 12. 2, 3은요? 2루트 3이지? 그럼 얘가 루트 3. 얘가 2루트 3. 그러면 3루트 3. 나 안 빠져가는 줄 알았어. 괜찮지? 그래서 3루트 3이 정답. 자, 45번. 세라 다 했니? 아, 진짜? 아, 너넨 먼저 보내. 안 줘봐.
매스 올리기 제출했어요.
제출했어? 세라 가도 돼. 공부해도 되고. 세라 몇 개 틀렸어?
그 바꾸고 한 거 두 개.
말고는 없어? 그럼 틀린 것만 그냥 오답하자. 이번에. 알겠지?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이번에는 주말은 좀 쉬어. 자, 그럼 45번 보자. 자, 네, 끝났어. 너네도. 좀만 하면 돼. 자, 여기 수직 수직이지? 그지?
자유 4번은 몇 번이었어?
죽고 싶어?
2번이요.
45번 봐. 사인값, 뭐 코사인값, 뭐 탄젠트값 이거 다 구하래. 그냥 다 구하자. 자, 봐봐. 여기를 누구라 할까? 자, x라고 하고 여기를 y라고 하면 얘가 90도니까 자, x 더하기 y는 그냥 90이야. 계속. 그럼 여기가 누구야? x지? 그럼 여기가 자, y가 될 거야. 왜 90이 돼야 되니까 다. 잘 가고. 야, 그러면 sin b는 뭐야? sin b는 빗변분의 높이. 요것도 되고, 아니면 B, sin x, b, x지 x. x라 쓸게. 얘를 y라 쓸게. 야, 그럼 코사인 y 얘랑 똑같은 거 맞지? 사인은 빗변분의 x 봐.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 y는 빗변분의 밑변. 똑같지? 이게 똑같은 거야. 자, 사인 c가 3분의 루트 6이네. 야, c는 우리 y야, y. 자, 해보자.
야, 그러면 좀 길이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길이를. 자, 길이 찾자. 봐봐. 자, 요 삼각형이랑, 자, 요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 모두 닮았지? 맞니? 괜찮아? 다 닮았지? 야, 그럼 여기 봐봐. 큰 삼각형에 대한 여기 길이가 우선 6이 될 거야. 6. 그럼 여기를 내가 L이라고 할게. 그럼 6대 L은, 자, 이제 요 삼각형 보는 거야. 요게 빗변이지? 요게 밑변이지.
4대 6이
빗변이지? 밑변이지. 빗변이지? 밑변이지. L 대 2.
아,
그지? 요 가장 큰 거랑 요거 작은 거. 그럼 얘가 L제곱은 12가 될 거야. 그럼 얘가 루트 12가 되네. 괜찮니? 그럼 여기 길이 뭐야? 12에서 4 빼니까 루트 8 이렇게 되겠네. 그럼 거의 다 했어. 그러면 사인 C는 루트 12분의 루트 8 이렇게 되겠지?
네.
루트 12분의 루트 8. 그럼 얘가 2루트 3이고 얘가 2루트 2니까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3분의 유리화하면 루트 6이 맞네. 이렇게 니은 맞는 말. 디귿은 탄젠트 C래. 자, 2분의 2루트 2. 뭐야? 루트 2가 돼야 되지? 그래서 디귿은 틀렸지. 리을은 코사인 B가 뭐야? 코사인 X. 근데 요거 쓰면 되지? 그럼 코사인은 3루트 2분의 요거 루트 8. 그럼 뭐니? 얘랑 똑같지? 2분의 루트 6이 아니라 3분의 루트 6이어야 돼. 그래서 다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직각 있고 직각이 있으면 삼각형 하나, 둘, 큰 거 세 개 모두 닮았어. 그리고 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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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 같을 수밖에 없고. 괜찮니? 이걸 통해서 길이를 찾거나 닮은 비를 이용해서 비율을 찾아야 돼. 그래서 45번은 이렇게 마무리할게.
4번이요.
42번? 아, 45번은 4번.
아싸. 3개 풀었는데 3개 맞았어요.
좋았어. 자, 47번. 야, 45번이랑 47번의 차이는 뭐야? 어?
모르겠어요.
뭘 몰라?
45번은 잘 안 풀렸는데 47번이 잘 풀렸어.
그러니까 이 차이점이 뭐야?
잘 풀린다, 잘 안 풀린다.
<laughs> 직각이다, 직각이 아니다. 여기가 직각이야, 직각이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직각이 아니잖아. 자, 직각이 아니면 우선 볼게. AB가 6이고 얘가 2야. 자, sin B가 3분의 1에. 그러면 삼각B가 나왔지. 그럼 직각삼각형이 필요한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수선을 한번 내려보자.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가 이제 각도 B니까 사인 값이 3분의 1이래. 그럼 여기가 6이면 여기 뭐니?
아, 4요.
6분의 네모가 3분의 2니까 여기 4가 되는 거 맞니?
네.
그지? 6분의 4가 3분의 2니까. 그러면 여기 길이를 알 수밖에 없겠지? 그 다음에 여기 길이도 찾을 수밖에 없겠네. 근데 우리는 어차피 탄젠트 C 값이 필요하니까 이 길이를 찾는 게 목적이야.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2, 2, 4 곱하기 13에서 4, 4, 16을 뺀 루트 값이 이 노란색이 될 거고, 그럼 4, 3, 12, 4, 1, 4, 52, 15, 4, 5, 6, 5, 4, 3. 그러면 6이겠네? 그러면 탄젠트 C는 6분의 4. 그래서 3분의 2가 되겠네.
어, 맞다.
잘했어. 괜찮아?
네.
그 차이점을 알아야 돼. 자, 그 다음에 48번. X제곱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x 더하기 1에 0이 한 근이 이거래. 자, 물어보자. 야, 하나의 근이 1 더하기 루트 2야. 그럼 다른 한 근은 뭐야?
1 마이너스.
아, 역시 미쳤다. 1 마이너스 루트. 자, 재밌어?
재밌어요.
난 재미없어.
선생님이 했는 선생님.
야, 그러면 물어보자. 얘가 2차 방정식이지. 아, 여기 이렇게 할게. 아, 일반화 시켜야지. 까먹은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두 근의 합이 뭐야? 두 근의 합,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좋아. 야, 그럼 둘이 더하면 몇이야? 2지. 2. 둘이 더하면 2가 돼야 돼. 그럼 봐봐. 여기 지금 1이지. 여기 탄젠트 세타지. 자, 1분의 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뭐여야 돼? 2여야 되는 거야, 이렇게. 괜찮지? 아. 그럼 탄젠트 세타가 몇이라는 거야? 2라는 거야. 자, 그럼 우리는 주저하지 말고 직각삼각형 그려. 왜? 다른 값을 찾아야 되니까. 탄젠트가 2가 되는 거야. 1분의 2. 괜찮아? 그럼 여기가 1, 1, 2, 2, 4니까 루트 5. 그럼 코사인 세타, 여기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 그래서 5분의 루트 5다. 뭐가 틀렸어? Where? 3분의 1인데? 한 근이 얘야. 다른 근이 얘잖아. 두 근의 합이 2여야 되는데? Wait a minute. 이거 맞아? 왜 탄젠트 세타가 2루트 2지?
야, 이건 보류.
그러니까 저 이거 몰라서 못 풀었어요.
아니야, 모르는 게 아니라.
아니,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게 맞는데. 여기는 대입을 했거든? 그래서 x가 한 근이니까 한 근을 그냥 대입해도 돼. 근이기 때문에. 근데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저 무리함수 꼴로 나오면 다른 한 거는 저 복소, 그러니까 켤레꼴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했냐면 1 더하기 루트 1을 여기 근이니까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 다 집어넣었어. 그래서 정리해. 그럼 탄젠트 세타가 딱 나오거든? 그게 뭐가 나왔다고 돼 있냐면 2 루트 2가 됐대. 2 루트 2. 근데 두 근의 합이 2인데 어떻게 2 루트 2? 이게 두 근의 합이 2잖아. 그럼 얘가 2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럼 내가 체크 다시 한번 해볼게. 그래서 보류. 내가 놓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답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잠깐 보류시킬게. 자, 그 다음에 50번. 자, 몇 도인지 찾으래. 엄청 크네 이게 화면에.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잘 봐. 얘 일 때 각도 알파를 구하라는 거지. 그지? 그럼 사인 값, 이 말이야 결국은. 야, 너 사인 알파가 뭐가 나올 거거든? 그럼 얘가 특수각이 되는 게 줄 거니까 너 그러면 알파 찾아봐 이런 말이야. 자, 그러면 그냥 사인 알파를 그냥 x라고 둬. 그럼 1-x분의 자, 1 더하기 x가 뭐냐면 3 플러스 2루트 2인 거야. 그럼 얘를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싶으면 자, 이렇게 만들면 돼. 아, 그냥 하자. 자, 1-x를 자, 여기다 곱하면 얘가 사라지겠지? 괜찮지? 자, 그럼 얘는 자, 3 마이너스 3x 더하기 2루트 2 전개한 거야. 마이너스 2루트 2x 그 다음에 1 더하기 x가 될 거야. 자, 한쪽으로 다 몰자. 방정식을 만들 거니까. 아, x는 x끼리, 상수는 상수끼리 놓자. 자, 그러면 x는 다 왼쪽에 놓고 상수는 다 우측에 놓게. 그럼 얘가 4x니까 x로 묶으면 4 더하기 2루트 2가 될 거야. 자, 우측으로 싹 넘기면 2 더하기 2루트 2가 되겠지? 이렇게.
자, 그럼 얘로 이제 나누면 돼. x를 찾는 거니까. 얘가 4 더하기 자, 2루트 2로 이렇게 나눠지겠다. 괜찮니? 얘 이제 유리화 해야지. 근데 뭐 2니까 2로 약분시키고 유리화 해도 돼. 그럼 2 더하기 루트 2, 2 마이너스 루트 2 분의 얘 2로 약분하면 1 더하기 루트 2 여기다가 2 마이너스 루트 2. 자, 그러면 2, 2, 4 빼기 2니까 자, 2분의 자, 전개하면 2 마이너스 루트 2. 자, 2 루트 2. 자, 빼기 2. 그럼 이렇게 지워지고 얘가 1이니까 아, 얘는 2분의 루트 2야. 자, 사인에 얘가 사인이었지? 사인 A. 자, 사인의 결과가 2분의 루트 2인데 무슨가? 예각이래. 그럼 몇 도? 우리가 알고 있는 45도가 되겠네. 괜찮지? 응. 이해 안 되면 얘기하고. 52번. 이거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계산만 하면 잘하면 돼. 계산만. 자, 52번 보자. 여기가 X고 여기가 X고 여기가 X래. 여기 각이 다 같대. 그러면 각하고 직각을 잘 봐야 돼. 직각을. 그래야지 닮음 성질을 우선 이용할 수 있거든. 어쨌든 X는 몇 도네? 야, 내가 이 길이비를 줄게. 너 X 한번 찾아봐. 이렇게 된 거야. 괜찮지? 응. 자, 그러면 잘 봐. 여기 X야. 자, 여기가 X. 자, 그러면 여기는 내가 보라색이라고 할게. Y라고 할까? 자, 그러면 여기가 Y겠지? 왜 여기 X니까? 야, 그러면 X, 여기가 Y겠지? 왜 여기 90도니까? 자, 근데 AB의 길이를 줬어. 자, AB의 길이가 1이면, AB의 길이가 누구면 1이면 OD의 길이가 몇이래? 8이래. OD의 길이가 8이 된대. 괜찮니? 그럼 봐봐. 이 삼각형이랑 지금 이 삼각형이지. 닮았어, 안 닮았어? 닮았지? 그럼 잘 생각을 해봐. 야, 여기가 8이야. 여기가 1이야. 야, 그러면 여기 길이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어떻게 찾을까? 여기. 여기 길이. 어?
여기가 x니까 뭐 비율 관계를 할까? 8대 1. 그 비율 관계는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설정을 해야 돼. 봐봐. 여기 x지 얘들아. 우선 이게 다 닮았다는 건 이해되지. 그럼 봐봐. 여기 길이 뭐야? 하나씩 찾으면 돼. 하나씩 찾아가야 돼서 그래. 귀찮지만. 자, 여기 길이 뭐야? 8분의 내가 원하는 초록색의 길이는 코사인 x인 거 맞지? 그럼 네모는 8 코사인 x가 될 거야. 괜찮아? 그럼 다시 여기 삼각형으로 왔어. 요 길이는 8 코사인 x에 누굴 곱해야 돼? 다시 코사인 값을 곱해야 되지. 이렇게. 괜찮니? 그러면 다시 이 길이는 여기다가 누구 곱해야 돼? 여기다가? 느낌 오지? 이거분의 이거는 코사인 x야. 그럼 얘를 코사인 쪽에 곱해야 되니까 여기에 코사인 x가 한 번 더 곱해지는 거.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1. 이렇게. 그러면 코사인 x의 자 3승은 몇이 돼? 8분의 1이니까 2분의 1의 3승이 될 거야. 괜찮지? 그럼 코사인 x는 뭐야? 2분의 1이라서 자 x는 몇 도? 정확하게 60도가 되겠네. 하나하나 다 찾아야 됐던 거야. 닮음을 이용해서. 괜찮지? 에이, 그 문제를 풀어와야지. 50분이다. 자, 나머지 문제 다 풀고 여기 몇 번까지 했네 우리?
52번이요.
52번까지 숙제.